네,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 꼭 해결돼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군 성노예 문제입니다. 이 피해 할머니들의 일상이 담긴 다큐 영화 에움길이 호평을 얻고 있는데요. 이옥선 안나 할머니의 목소리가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유은재 기자입니다.
그러는 거야.
세월에 닳아버린 목소리.
그렇다 하고 있었는데 가을 후에
하지만 기억만은 생생합니다. 소녀는 심부름을 다녀오다 낯선 남자들에게 양팔이 잡히고 맙니다.
댕기거든.
그리고 기차에 태워져 도착한 낯선 땅에서 악몽 같은 날들이 시작됩니다.
한 사람 셋만 모이도 안 나가.
매일 수십 명의 일본군에게 성폭행을 당해야 했던 소녀의 나이는 겨우 14살.
14살짜리
이옥선 안나 할머니는 위안소라 불리던 그곳을 사람 잡는 사형장으로 기억합니다. 영화 에움길은 일본군 성노예 피해 할머니들의 일상을 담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생활하는 나눔의 집이 20년간 찍어둔 영상에다가 이승연 감독이 추가 촬영과 인터뷰를 더해 영화를 엮었습니다.
노래도 할 줄 노래하라면 참 좋아. 내가
카메라가 따라가는 할머니들의 일상은 평범합니다. 무료하게 TV를 보기도 하고 낮잠도 자고 텃밭도 가꾸며 시간을 보냅니다.
고등학교 대학을 두 군데 댕겼대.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입니다.
손님들이 뭐 갖다 주면 좋았어요. 안 갖다 주면 안 가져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할머니.
할머니들은 재주가 많습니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도 있고 노래하고 춤추는 걸 좋아하는 할머니도 있고 외국어를 잘하는 할머니도 있습니다. 생김새만큼이나 다양한 성격의 다른 재주를 가진 할머니들도 예전엔 꿈 많은 소녀들이었을 겁니다. 무엇이 할머니들의 삶을 평범하지 않게 만들었을까?
가고 없습니다. 노래도 할 줄 모르는데 노래하라면 참 좋아해.
영화는 질문을 던집니다.
위안부라는 소리가 참 저는 듣기 싫습니다. 저는 어머나이 이용수입니다. 한데 왜 일본 놈이 끌고 가가지고 이렇게 위안부라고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소녀들이 할머니가 되기까지 세상은 그들을 외면했습니다. 오히려 죄인처럼 숨겼습니다.
난 성당 가고 싶은데 그 달란 역사 때문에 못 간다고 내가 이렇게 말을 한마디 해서 그 말이 성당 간 거야. 수녀로 보냈어 우리 집을. 할머니 역사가 그렇다고 못 온다는데 역사가 어떤 역사인가. 그래 내가 끌려간 얘기를 했지. 강제로 끌려갔는데 무슨 할머니가 죄가 있는가.
영화 에움길의 엔딩 크레딧에는 할머니 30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 와갖고 해태한 봉투를 하나 주는 거야.
1시간 동안 관객들과 울고 웃었던 화면 속 할머니들입니다. 대부분 세상을 떠났고 단 7명만이 생존해 있습니다.
서목이 뭐인가 돈 5만 원짜리 10,000원짜리 5개를 날 주는 거야.
아직 일본의 공식 사과도 배상도 없는 일본군 성노예 문제.
근데
피해 할머니들의 목소리와 숨소리는 점점 잦아들고 있습니다. cpbc 유은재입니다.
저마치 먼저.